합동신학대학원 대학교의 이승구 교수입니다. 요번에 성경적 종말론과 하나님 백성의 삶이라고 하는 소책자가 하나 나왔습니다. 우리의 종말에 대한 이해가 성경의 종말에 대한 이해하고 같은지를 점검해서 성경하고 같은 부분은 우리가 제대로 가져나가야 되겠고요. 성경하고 다른 부분들은 고쳐나가는 일을 우리가 해야 할 것입니다. 이 얘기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마태복음 이십사 장 말씀을 중심으로 우리의 생각들을 정리를 해 나가는 겁니다. 첫 번째 강의에서 마태복음 이십사 장을 어떤 식으로 이해할 것인지, 그것에 근거해서 우리의 종말론을 어떻게 만들어가야 할 것인지를 제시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님의 말씀을 잘 따라보면 초림서부터 예수님이 다시 오실 재림까지가 이 세상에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이 많아지리라 라고 말씀하셨고요. 특히 예수를 믿는 사람들, 교회 공동체가 환난을 당할 것임을 얘기하셨고, 세 번째는 거짓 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들이 계속해서 나타나실 것임을 얘기하셨고, 네 번째는 이 세상에 불법, 즉 죄악이 점점 많아지고 사랑이 식어지리라고 얘기하셨거든요. 이게 전부 다 나쁜 얘기죠. 근데 맨 마지막에 아주 좋고 긍정적인 얘기가 나오는데 천국 복음이 온 세상에 증언되어야 한다는 말이었습니다. 따라서 교회 공동체는 이 어려움 가운데서 그 어려움을 잘 겪고 나아가면서 그 안에서 천국 복음을, 하나님 나라에 관한 좋은 소식을 전하는 공동체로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적 종말론과 하나님 백성의 삶을 제대로 이해하고 그것을 이 땅 가운데서 구현하려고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예, 한국의 많은 사람들이 종말 그러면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즈음을 자꾸 생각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도 그런 맥락에서 시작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잘 살펴보면 예수님이 일 세기에 오셔서 그의 사역을 이루신 때로부터 종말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신약시대 전체가 종말이다, 말세다라고 얘기해야 됩니다. 근데 우리는 용어를 그렇게 사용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잘못된 용어 사용을 성경이 말하는 대로 고쳐 나아가는 일을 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셨을 때가 이미 종말의 시작이었고, 따라서 우리의 존재 전체, 우리의 모든 활동, 신약 교회는 전부 다 종말론적인 교회이다 라는 의식을 가지고 어떻게 이 종말 시대에 하나님께서 가져다 주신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 개인과 교회가 나타낼 것인가 하는 것을 중심으로 우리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성경적 종말 개념을 우리가 머릿속에 잘 가질 뿐만 아니라 용어조차도 성경적 용어를 사용해야 된다. 신약시대 전체가 종말시대라라고 하는 생각을 가져야 되는 거죠. 아까 초림서부터 재림까지 이 세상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다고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얘기한다고 그랬잖아요. 그 어려움 가운데 전쟁, 기근, 지진, 그 속에 코로나 바이러스 같은 상황도 있게 되는 거죠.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즈음에 이것이 집중하여 나타나는 상황이 있긴 해요. 그러나 이것은 초림서부터 재림까지의 상황 전체를 묘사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걸 생각하시면서 우리의 종말 개념을 구약적 종말 개념으로부터 신약적 종말 개념으로 고치는 일을 해야 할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서 예수님께서 종말에 관한 얘기를 하시면서 너희가 모든 잘못된 가르침에 미혹되지 않게 주의하라 라고 얘기하셨습니다. 내가 이미 말하였노라 라고 얘기하면서 예수님께서 안타깝게 얘기하는 것을 우리가 주목해서 들어야 되는 거죠. 근데 우리는 마치 그 말씀을 한 번도 안 들어본 것처럼 이런저런 사람들의 잘못된 가르침을 자꾸 쫓아나갑니다. 그러지 않으려면 마태복음 이십사 장을 비롯해서 예수님께서 성경 가운데서 명확히 얘기해 주신 말씀에 든든한 뿌리를 내려야 합니다. 어, 마태복음 이십사 장을 잘 생각해 보면 예루살렘 성의 멸망과 다음에 세상 끝을 나누어서 설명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예루살렘 성의 멸망에 대해서 얘기한 말씀에 적용되는 얘기를 세상 끝에다가 갖다 집어넣어서 우리들의 모든 잘못된 것들이 시작되어지는 것입니다. 모든 잘못된 종말론이 그런 식으로 이제 전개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언제든지 다른 것에 근거하지 아니하고 예수님께서 성경에 가르친 말씀에만 근거해서 종말을 정리하려고 하면 좋을 것입니다. 한 다섯 가지만 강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이 올 때, 즉 세상 끝은 언제인지 아무도 모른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두 번째, 종말에 우리들이 초림서부터 재림 기간 동안에 여러 가지 환난을 당한다고 그랬는데요. 이 환난을 당할 때에 우리 모두가 그 환난을 통과해 가는 거다라고 하는 것을 의식해야 됩니다. 잘못된 종말론 하는 사람들은 우리가 어떻게 하면 신실하게 주를 믿으면 우리는 그 환난을 겪지 아니하고 휴거될 것이다 라고 하는 잘못된 휴거관을 가진 경우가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같이 환난을 통과해 나간다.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는 주님의 말씀을 생각해야 됩니다. 세 번째, 휴거 얘기가 나왔으니까 휴거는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죽었던 우리의 성도들이 먼저 살아나고요. 그 당시에 살아있던 성도들이 그 몸이 변화해서 그리스도와 같은 몸, 모양으로 변화해서 다 같이 그리스도를 막기 위해서 공중으로 올라가는 것 또는 잡아채지는 것을 휴거라고 합니다. 목적은 뭐냐? 그리스도를 막기 위해서 휴거된다고 그랬어요. 그리스도를 영접했으면 그리스도께서 오시는 목적인 이 땅에로 모셔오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죠. 네 번째, 종말이라는 용어를 아까 강조했던 것처럼 예수님의 초림서부터 재림 전체에다가 적용하려고 하는 얘기를 해야 되겠다. 다섯 번째, 천년왕국이 혹시 이 땅에 있다고 생각했을 때, 이거는 이제 입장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천년왕국 기간 동안에 예루살렘에다가 성전을 세우고 거기서 제사 드린다라고 하는 잘못된 관념들을 가지지 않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성경을 잘 공부하면 잘못된 관념에 빠지지 아니하고 나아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책을 중심으로 해서 성경적 관념을 정확히 가지도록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